부하들 뒤에 숨어서 마치 부하들을 보호하는 것처럼 해서 책임감 있는 지휘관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. 일공수 여단장님 동의하십니까?
그 저한테 일 분만 시간을 주시면, 어, 네.
네, 네.
그 스피커로 들었다라고 이렇게 전 사령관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추측해 본 건데, 어, 그 사건이 일어난 며칠 후에 사령관님 전화가 오셨습니다. 어, 그때 국회에서 이제 자료 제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상황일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사령부로 제출했는데 사령관님께서 그걸 보시고 어, 어느, 어느 부분은 내가 말한 것 같지 않은데 그걸 좀 빼면 안 되겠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그거는 상황 장교들이 작성을 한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작성한 게 아니라 아마 적혀 있다면 그렇게 말씀하셨, 하셨, 하신 겁니다. 그런데 제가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사령관님께서 회의할 때 마이크를 켜놓으셔서 일부 인원, 일부 대, 어, 일부 단어나 문장이 상황 장교들이 들어서 적어놨을 수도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그것도 사령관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걸 지금 삭제하면 실무자들이 공문서 위조로 처벌받습니다. 그래서 안 됩니다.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그래서 그 좀 이렇게 혼동을 하셔서 그런 발언을 하셨는지, 하셨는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